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에 국가직 구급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 국가직 구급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번 주가 가장 힘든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제 그 말씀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지 않았으니까 그 모르는 문제를 어떻게 대처하느냐, 뭐 이런 또 실질적인 걸 좀 알려드려야 돼서 그런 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이제 모르는 문제를 대처한다는 게 모르는 문제를 맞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어차피 여태까지 공부해 왔는데 거기서 벗어나는 문제가 나오면 맞출 수는 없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를 맞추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게 아니라 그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 시험을 어떻게 그 자기 페이스대로 잘 끌고 나가야 되는지, 사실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은 당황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면은 남들도 모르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뭐 이제 그 무슨 마인드 컨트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그래요. 여, 여러분들 이제 노량진에서 공부하다 보면 어, 어차피 이제 똑같은 강의 듣고요. 똑같은 선생님의 똑같은 책, 똑같은 기출문제를 보기 때문에 거의 유사한 내용을 공부한다고 보면 돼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내가 모르면은 정말 남도 몰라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시험이 끝나다 보면은 그 어려운 문제라고 딱 꼽히는 문제들 있잖아요. 킬러 문제들. 보통 이제 과목당 한 이제 세네 문제씩 정도 나오거든요. 많게는 세네 문제, 적게는 한두 문제 이렇게 킬러 문제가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하는 얘기가 다 똑같죠. 어디서는 어떻게 가르쳤고, 어디서는 어떤 책에는 어떻게 돼 있는데, 왜 문제는 이렇게 돼 있느냐. 다 똑같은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모르면 남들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대범하게 찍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를 맞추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생각한다든지 그건 전혀 의미가 없는 짓이거든요. 이제 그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그 이제 어 모르는 문제는 이제 그냥 넘어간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소거법을 좀 잘 활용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소거법이라고 하는 거는 평소에 공부할 때는 이제 우리가 지문 하나하나를 뜯어보기 때문에 꼼꼼하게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제 시험장에 가서는 빠른 시간 안에 문제를 이제 풀어내야 되기 때문에 맞는 지문과 모르는 지문을 빨리빨리 이제 가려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퍼뜩 떠오르지 않는 그런 내용이 있다 그러면 그건 모르는 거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소거법을 적절히 활용해서 빨리 찍고 넘어가는 게 실제로 이제 다른 문제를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더 이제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소거법을 활용해서 빨리빨리 이제 찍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모르는 문제 하나를 더 맞히는 것보다 실수하지 않고 기본적인 문제를 정확하게 맞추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합격에 더 가까워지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건데 그 특정한 문제에 지문을 네 개를 다 모를 수도 있어요. 이제 문제 구성에 따라서 아니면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이제 전부 다 모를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이제 맞춘다고 해서 합격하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틀린다고 해서 불합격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자기가 평소에 좋아하는 숫자를 하나 이제 생각해가는 것도 이제 방법이에요. 일 번부터 이제 사 번까지 뭐 이제 그 뭐 괜찮은 이제 숫자 있으면은 그 중에서 이제 하나를 생각해 놨다가 모르면 내가 고민하지 않고 이거를 찍겠다, 이제 그런 마인드로 이제 들어가셔야 되는 거죠. 그, 그렇게 해야지 시간 세이브가 되거든요. 시간 세이브가 되면서 다른 기본적인 걸 맞출 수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마무리하면서 잠깐만 여러분한테 당부 말씀드릴게요. 시험이 이제 이제 끝이 마무리를 이제 지어야 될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이 제일 조심하셔야 되는 건 어영부영하면 안 돼요. 어영부영하지 마라. 응? 이게 뭐냐면 마지막일수록 귀가 얇아져요. 불안하잖아요. 그렇죠? 아, 뭐 이것도 봐야 될 것 같고 저것도 봐야 될 것 같고 어, 뭘 해야 될지 막 허둥지둥하게 돼요. 여러분들 그 규제의 역설 중에 뭐가 있냐면 과다한 정보는 과소한 정보를 양산한다. 소비자에게 너무 많은 정보를 주면 뭐가 중요한 정보인지 뭐가 안 중요한 정보인지 가리지 못하고요. 정작 중요한 정보를 놓쳐버려요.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걸 계획하고 계획한 것을 실천해야 합니다. 자신감이 중요해요. 불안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백오십을 보려고 했다가 팔십만 보면 칠십을 못 받잖아요. 그럼 불안한 채로 시험장에 들어가요. 그러면 그게 마음에 늘 걸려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시험 문제에 나오면 여지없이 틀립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때야 되냐면 내가 팔십만 볼 수 있으면 팔십을 계획해야 돼요. 그리고 다 보고 들어가야 돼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시험장에 들어갈 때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몰라도 내가 공부한 데서 다 나오겠다. 내가 안, 내가 본 것만 다 맞추고 나오겠다. 이런 준비가 필요한 거예요.
이 시험은 그냥 인생에 지나가는 한 지점일 뿐이에요. 이거 뭐 합격한다고 인생이 행복해지고 이거 떨어진다고 인생이 불안해, 불안해 뭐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이런 거 아니라고요. 그냥 단지 여러분들이 열심히 준비해 왔던 것들을 한번 드러낼 수 있는 기회이고 그냥 한 지점일 뿐이에요. 기쁘게 맞이해야지. 열심히 준비했는데 왜 불안하고 초조해요? 그래서 절대 포기하거나 불안감 이런 데 지지 마세요. 지지 말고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은 충분히 이미 이런 자격이 있다. 합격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어느 누가 여기에 있는 친구들보다 더 열심히 했겠어? 이 이상 열심히 할 수가 없는 거라고. 다 할 거 다 한 거야. 그럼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마인드 컨트롤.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시험장에 갈 거냐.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 너무너무. 응? 백 분을 어떻게 여러분들 마음대로 운용할 거냐. 시간에 끌려다니면 안, 안 되고 시간을 어떻게 해야 돼요? 끌고 다녀야 돼. 끌고. 내가 시간을 운용해야지 시간에 나를, 나 몸을 맡기면 안 된다고. 저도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분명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